우리 12월 달 성과함성 한번 해볼까요? 그를 높이라. 시작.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잠언 4장 8절 말씀. 아멘. 다시 한번요. 시작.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잠언 4장 8절 말씀. 아멘. 여기서 그라고 하는 건 누굴까요? 우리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을 높이는 사람 하나님이 높여주시고, 또 하나님을 품고 사는 사람 하나님께서 그를 영화롭게 해주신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열왕기하 강해를 하고 있는데, 영적인 사람이 누리는 복이다, 영적인 사람 못 이긴다, 이런 제목으로 제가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지난 시간 네 번에 걸쳐서 뭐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선지학교를 세우려고 하는데 도끼가 말이죠, 물에 빠져가지고서 그것을 건지게 된 사건이 우리들에게 어떤 영적인 교훈과 축복을 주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보세요. 결단코 물에 빠진 도끼가 나뭇가지를 던진다고 그래가지고서 떠오를 수가 없어요. 이것은 어디까지나 하나님께서 비과학적이 아니라 초과학적으로 하나님이 비상 개입하셔서 떠오르게 하신 사건이라고 그랬고, 또 여기에서 우리에게 주는 영적인 진리는, 여러분, 쇠도끼가 물에 빠지면 절대 어떤 수단과 방법으로 그것을 떠오르게 할 수가 없는데, 이것은 죄에 깊이 빠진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를 통해서만 우리를 죄로부터 구원해 주실 수 있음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 이 사건을 체험하고 경험한 그 선지학교는요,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기쁨이 넘치고 무엇을 경험했겠어요? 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구나 하면서 이 선지학교를 짓고, 아마 이 선지자들도 말이죠, 저 흥이 신바람이 나고 막 이걸 건설하는데 즐겁고 행복했을 거예요. 왜냐하면 많은 선지자들이 보는 가운데서 그것을 직접 목격하지 않았습니까? 이렇게 교회 안에서는 기쁨과 감사가 있는데 세상에는 어떤 일이 있을까요? 그 다음에 장면이 바뀝니다. 8절에 보면요, 뭐가 나와요? 그때에 랍니다. 그때에. 한번 따라서 그때에.
그때에.
자, 이 세상에서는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전쟁이 일어날 준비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 아람 군대가 말이죠, 이스라엘 갔다가 포위해 가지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치려고 이렇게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요.
세상은 항상 시끄럽습니다. 세상은 편안할 날이 없어요. 안정된 날이 없어요. 이런 사건 저런 사건, 이런 일 저런 일, 우리들에게 들려오는 소식들은요, 기쁘고 감사한 그런 것보다는 흉흉한 소식들이, 우리의 마음을 아프게 하는 일들이 항상 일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세상 속에서도 그리스도인들은 어떤 마음을 가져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가지고 예배를 통해서 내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나라를 건설해 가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그때에는 뭐예요? 이렇게 교회 안에서는 하나님의 기적을 맛보고 은혜를 맛보고 십자가에 대한 부활에 대한 신앙을 가지고 있는데 세상은 영 딴 일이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습니다. 세상은요, 교회 안과는 달리 전혀 생각지 못한 일들이, 여기서 뭐가 일어나고 있어요? 여러분, 전쟁이 일어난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불안하겠어요. 그러나 세상에서는 항상 그런 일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배울 수 있는 두 번째 진리는 배은망덕한 왕의 공격을 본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누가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그래요? 그때에 누구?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이스라엘은 싸우려고 하질 않았어요. 근데 아람 왕이 이스라엘과 더불어 싸우며 그의 신복들과 의논하여 이르기를 우리가 아무데 아무데 진을 치리라 하였더니 하면서 말이죠, 진을 쳐가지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려고 준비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아람 왕은 누굴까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이스라엘 왕으로부터 신세진 왕입니다. 자, 뒤로 한 장을 넘겨보세요. 한 장 바로 뒤로 넘기면요, 뭐가 등장합니까? 열왕기하 5장 6절, 열왕기하 5장 5절 6절입니다. 뭐 두 장을 넘겨야겠네요. 그렇죠? 두 장을 넘기면요, 5장 1절에 보면은 똑같은 왕이 나와요. 아람 왕의 군대 장관. 이 아람 왕이에요. 이 아람 왕의 군대 장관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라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이런 바로 아람 왕인데, 이 아람 왕이 말이죠, 자기가 사랑하는 군대 장관이 문둥병, 나병에 걸린 것을 알고 이스라엘 왕에게 어떻게 신세를 집니까? 자, 그 5절 6절을 같이 보겠습니다. 성경을 같이 읽어보세요. 시작. 아람 왕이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글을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러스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자, 이것을 누가 요청했다고요?
나아만이 요청했어요? 다시 크게 시작. 누가 요청했어요? 아람 왕이 요청을 했어요. 자, 이 똑같은 아람 왕이 뭐를 하고 있어요? 지금은요? 조금 시간이 지나니까는 이스라엘을 공격하려고, 이스라엘을 백성을 죽이려고 이런 나쁜 짓을 도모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가 가장 아끼는 나아만 장관이 나병에 걸렸을 때에 이스라엘의 이런 우리 이 불치병인 이 나병을 치료할 수 있다고 하는 그러한 선지자가 있다고 하는 것을 알고 왕이 직접 친서를 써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부탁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나아만은 고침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고침을 받았어요. 그때 들은 분이 5명밖에 안 되나? 다시 고침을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laughs> 고침을 받았어요. 자, 그런데 말이죠, 이런 고침을 받은 이런 아름다운 스토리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아람 왕은 어떤 자세를 가지고 있다고요? 배은망덕하다는 겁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세상 사람들의 악한 자세예요. 저는 이걸 보면서 누가 떠오르느냐? 북한 정권이 떠올라요. 여러분, 우리는요, 북한으로부터 도움을 받거나 신세를 진 적이 없어요. 우리가 말이죠, 오히려 북한에다가 얼마나 많은 것을 갖다가 퍼다 주었는지 몰라요. 저도요, 2001년도에 우리 교회에서 북한 어린이를 돕기 위한 그 바자회를 해가지고서 분유를 그때 당시에 500만 원어치 보낸 적이 있어요. 그러니까 북한에서는 말이죠, 저한테 초청장이 나왔었다니까요. 그래가지고 제가 이래봬도 북한을 갔다 왔습니다. 어? 북한 평양호텔 25층 고려호텔에 머물러 가지고요, 평양 시내를 내다본 적이 있어요. 그때 어떻게 하면 우리가 평양 예안교회를 세울까 해가지고 그 유경호텔 근처에다가 터를 잡고 평양 예안교회를 세웠다고 지난번 육녀전도에서 청사진을 보내주지 않았까시요. 여러분, 정말 우리 남한에서는요, 북한을 많이 도왔어요. 그런데도요, 이 북한 정권은 단 한 번도 고맙다는 말을 해본 적이 없고, 여러분 보세요. 개성에 있는 연락사무소를 갖다가 김여정이가 폭파하지 않았습니까? 그야말로 얼마나 배은망덕한 그런 인간들인지 몰라요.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야 돼요. 우리가 때로는요, 내가 은혜를 베풀고 사랑을 베풀고 도움을 줬는데 생각 밖으로요, 그 은혜를 깡그리 잃어버리고 잊어버리고 배은망덕한 인간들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그런 배은망덕한 인간들 때문에 내가 상처받지는 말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따라서 합시다. 그러려니 하자.
그러려니 하자.
그렇죠? 그러려니 하고 살아야 돼요. 그게 세상이에요. 그게 인간사예요. 근데 말이죠, 나를 배은망덕한 것에 대해서 그것을 내가 품고 살면요, 못 살아요. 괴로워서. 아, 그래, 인간은 그럴 수 있다. 인간은 얼마든지 배신할 수 있다. 배반할 수 있다. 그러나 세상은 배신하고 인간은 그럴 수 있지만 나는 배신하면 안 되죠. 한번 따라서 합시다. 세상은 배은망덕하지만
세상은 배은망덕하지만 나는
나는 보은하며 살겠습니다.
보은하며 살겠습니다.
그 사람이 복된 사람이에요. 세상은 배은하면서 살아요. 은혜를 배신하면서 살아요. 그러나 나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은혜, 내가 이것을 어떻게 갚겠습니까? 이런 보은의 마음을 가지고 살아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저는요, 오늘 본문 말씀을 묵상하면서 세 번째로는요, 눈에 보이는 기적만으로는 안 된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제가 한번 말이죠, 계시 의존 사색 생각을 한번 해봤어요. 아니, 나아만은 아람의 말이죠, 최고의 장군이었고 그런 장수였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 고침을 받았으면 한번 이렇게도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그때 당시까지도 제가 볼 적에 모르면 몰라도 생존해 있었어요. 그러면은 그 아람 왕이 야, 우리 이스라엘 쳐들어가자, 이것들을 땅을 뺏자 했을 적에 나아만이 아, 임금님 안 됩니다. 아, 지난번에 임금님께서 이렇게 친서를 써주셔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갖다 줘서 제가 그 덕분에 엘리사를 만나가지고 엘리사 선지자를 만나서 고침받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어찌하여 은혜를 배반하고 그렇게 공격할 수 있단 말입니까? 왜 이 말 한마디를 못했냐 이거예요. 난 그게 진짜 궁금하더라고요. 난 천국 가가지고요, 그 나아만 만나가지고 물어보고 싶어요. 왜 당신이 그렇게 말 한마디 못했습니까? 근데요, 여러분 이거 아세요? 눈에 보이는 기적만 붙잡고 사는 사람들은 오래 못 가더라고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서 사역을 하실 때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병고침을 받았습니까? 귀신으로부터 해방받았습니까? 근데 예수님이 십자가 지고 갈 때, 눈 좀 떠봐요. 피곤하지만 저분은 나를 고쳐주신 분이에요. 나를 치료해 주신 분이에요. 그럴 수가 없어요. 하면서 말이죠, 예수님께 달라붙거나, 아니 예수님이 지고 가는 십자가 나도 지고 가겠습니다, 그런 사람이 단 한 명도 없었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요, 목회를 한 지가 벌써 30년이 지났거든요. 30년이 뭐예요? 근데요, 가만히 보면요, 신앙생활도 이 편차가 심해요. 저는 수없이 많은 사람들이, 아, 목사님 제가요 병고침을 받았어요, 암에서 치료함을 받았어요, 응답을 받았어요, 이런 분들 가운데서 생각 밖으로 오래 못 가는 분들이 꽤 있어요. 어떤 사람들, 눈에 보이는 문제 해결만 집중하는 사람들, 눈에 보이는 기적만을 추구하는 사람들. 여러분, 눈에 보이는 기적, 눈에 보이는 문제만 해결되기 원해서 오는 사람들은요, 교회만 있는 게 아니에요. 무당을 찾아갈 때도 왜 찾아가요? 자기에게 있는 문제 해결을 위해서 찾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왜 절간에 가서 부처 앞에 비나이다 비나이다 뭘 비는 거예요? 복 달라고 비는 거예요. 근데 이런 똑같은 마음을 교회에 와가지고 말이죠, 나한테 이런 문제가 있어요, 저런 문제가 있어요 하면서 문제 해결을 위해서, 응답받기 위해서, 그것만 위해서 교회 오는 사람들은요, 그것이 응답 딱 되고 나면 어떻게 됩니까? 더 이상 기도할 게 없으니까, 더 이상 아쉬운 게 없으니까 등을 돌린다는 겁니다. 자, 문제 해결만을 위해서 하나님을 찾는 사람들은요, 신앙생활의 뿌리가 얕습니다. 여러분, 사람이라면 그럴 수 있잖아요. 나만, 아, 임금님, 아, 제가 말이죠, 임금님 죽을 병에 걸려가지고 고칠 수 없는 거 아셨잖아요. 그런데 임금님께서 이렇게 친서를 써가지고 이스라엘 왕에게 갖다 줘가지고 제가 말이죠, 선지자를 만나서 고침받았는데 어떻게 이럴 수가 있습니까? 이건 더 이상 있을 수가 없는 일이다. 그렇게 말할 수 있는 사람인데 그런 말 한마디 못했어요. 왜요? 자기가 옛날에 나병에 걸려서 이러다가 내가 죽지 하면서 큰 고통스러웠던 시절을 싹 잊어버린 거예요. 이런 걸 갖다가 뭐라 그래요? 화장실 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기분이 다르다. 여러분, 사람은요, 정말 자기가 옛날에 어려웠을 때에 그 어려움을 쉽게 잊는 존재더라고요. 예, 여러분 가운데 그런 분, 코로나로 앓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얼마나 힘들었어요. 얼마나 고생했어요. 저도 뭐 한 번씩 말이지 목감기가 찾아오면요, <laughs> 캑캑대고 그러는데 깨끗이 나섰을 때는요, 가만있어, 내가 옛날에 아팠었는데 정말 그렇게 아팠었나? 어느 정도 아팠었지? 그렇게 우리는 잊어요. 그런데 나만이 그랬어요. 특별히 우리가 잊을 수 있지만은요, 그래도 나를 고쳐주신 분은, 나를 위기 가운데서 살려주신 분은, 내가 가난한 시절에 나를 이끌어주신 분은, 내가 질병 들었을 때 살려주신 분은, 내가 고통 가운데 있을 때 나에게 평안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십니다라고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여러분, 어떤 사람들이 이렇게 뿌리가 없을까요? 말씀에 뿌리가 없는 사람들이에요. 말씀으로 훈련받지 못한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성경은 뭘 가르쳐 줍니까? 디모데후서 3장 14절에서 15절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너는 내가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네, 첫 부분 다시 집사님 띄워주실래요? 그러나 너는 뭐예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여러분, 여기에 이렇게 오늘 새가족반 하신 분들 가운데는 정말 수십 년 동안 신앙생활 하신 분, 또 권사님도 계시고 모태신앙도 계세요. 그런데 이 새가족반 5주, 6주를 하면서요, 다시 한번 내 신앙을 점검하고 다시 한번 원위치로 찾아오는 그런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아까 우리 간증했던 자매도요, 신앙생활 한 지 꽤 됐어요. 벌써 한 세월수로 떼지면 한 20년 됐을걸? 그 정도 됐죠? 20년 안 됐나? 예. 또 오래됐어요. 그런데도 보세요. 우리 모두가 신앙의 침체에 빠질 수 있다는 거예요. 뭐 목사라고 안 찾아오나요? 찾아와요. 그런데 어떻게 해야지만이 건강한 신앙이에요? 다시 말씀을 받아들이는 거예요. 말씀으로 양육받고 훈련을 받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은 가르치고 있잖아요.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따라서 합시다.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그러나 너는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라.
여러분, 어느 때 흔들리는 거예요? 확신이 없을 때 흔들리는 거예요. 확신이 없을 때 찾아오는 게 뭐예요? 불신입니다. 불신은 무엇을 가중시킵니까? 의심을 가중시키는 거예요. 한때는 믿음이 좋았는데 안 믿고 나중에는 의심까지 가면서 말이죠, 등을 돌리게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저는 저나 여러분들이 늘 이 예배를 통해서, 특별히 저는 이렇게 강해 설교를 집중 그냥 계속 띄워주세요. 계속해서 주일과 또 이렇게 전토세에 계속 하려고 하는데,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요, 한 가지 유감스러운 게 있어요. 엘리사한테, 감히 엘리사한테. 왜 유감스럽느냐? 무엇이 유감스럽느냐? 그건 자유니까. 엘리사가 말이죠, 나아만이 자기가 나병으로부터 완전히 고침받은 다음에 엘리사한테 그랬어요. 아, 엘리사 선생님, 제가요 다시 돌아가면 임금님을 모시고 림몬 산당에 들어갈 때 그 어르신이 말이죠, 그 산당 제사를 할 때 저도 부득이 옆에 따라서 절을 해야 되거든요. 그걸 좀 양해해 주십시오. 어떻게 합니까? 신하기 때문에. 그랬을 때 엘리사는 말이죠, 알아서 해 그랬어요. 난 그게 아쉬운 거예요. 아닙니다.
당신 고친 거 누가 고쳤습니까? 내가 고쳤습니까? 아닙니다. 하나님이 고쳐주신 겁니다. 신앙 제대로 가지세요. 새가족반부터 좀 하세요. 새가족반부터. 그리고 만약에 그가 신앙으로 잘 지도했더라면 이 나아만 장군이, 나아만 장관이 적어도 다니엘 정도 수준으로 믿음으로 설 수 있지 않았을까? 그렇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겁니다. 그냥 기적을 통해서 병 고침을 받았지 양육이 없었던 거예요. 말씀에 대한 훈련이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뭐예요? 자기 임금이 야, 이스라엘 치러 가자오. 저 영토를 빼앗자 했을 적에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간 거예요. 왜? 그냥 병 고침 받은 것은 잊어버린 거예요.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들에게 당부하고 싶어요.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 새가족반 끝난 것으로 그냥 종치지 말고, 여러분, 아무리 새가족반을 하고, 아무리 성신반을 하고, 아무리 제자훈련을 하고, 전도폭발을 하고 또 했어도요, 매일매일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고, 말씀을 읽지 않고, 말씀을 묵상하지 않으면요, 어느 순간 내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감정이라는 곳에 빠지게 되고, 분위기가 흔들리면, 세상이 어려우면 언제든지 주저앉을 수 있는 그런 연약한 존재가 인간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예안교회가 말이에요. 예안교회 표어가 뭐예요? 말씀이 풍성한 교회. 따라서 합시다. 말씀이 풍성한 교회.
말씀이 풍성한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사랑이 넘치는 교회,
성령의 능력이 있는 교회.
성령의 능력이 있는 교회, 주님을 힘있게 증거하는 교회.
주님을 힘있게 증거하는 교회. 이것을 갖다가 집합적으로 하는 게 뭡니까? 바로 예배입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고 또 누구에게서 배운 것을 알며, 여러분, 건강한 목사, 말씀을 바르게 가르치는 목사한테서 배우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잘못된 목사한테서 배우고 가르침을 받으면요, 그 사람의 영이 무너져요. 여러분, 전광훈 목사는요, 건전한 교단에서 지난주 이단으로 규정을 했어요. 제가요, 좀 시간이 지났지만 서울에 제 제자애가 있어요. 서울대 나와가지고 치과 의사예요. 굉장히 똑똑합니다. 전에 다녔던 교회의 안수 집사였어요. 집사님, 요즘 교회 잘 나가죠? 신앙생활 잘하죠? 말을 안 해. 아니 왜 그래요? 했더니 목사님, 나 교회 옮겨있어요. 아니 왜? 나 전광훈 목사님 밑에 들어갔어요. 저 뒤통수를 맞았어요. 아니 집사님, 어떻게 사랑의 교회 안수 집사가 그럴 수가 있어? 저는요, 전광훈 목사의 그 사상이 마음에 듭니다. 그래.
아이고 집사님, 나 충격받네, 충격받아. 그 막말을 하고 함부로 말하는 사람, 어떻게 그런 사람 밑에 들어가? 내 사상이 마음에 많은데, 야, 미치겠어요. 여러분, 이 잘못된 사상에 빠지면 말이죠, 옳고 그름을 잘 분별을 못하더라고요. 서울대학교 박사 아니라 박사 할아버지라도 말이죠, 그 사상이 좋다는 거예요. 구구적인 사상이 좋다는 거예요. 이야, 정말 이 사상이 무섭구나. 여러분, 저는요, 여러분에게 어떤 사상을 가르치고 싶냐면요, 오주환 목사의 사상이 아니라 성경 중심의 바른 사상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바른 신학, 바른 성경적인 신학, 그 사상, 개혁주의 신앙을 가져야 돼요. 여러분 말씀을 드리잖아요. 올바른 신앙과 사상은 뭐예요? 균형을 이루는 겁니다. 절대 극우도 아닙니다. 극좌도 아닙니다. 항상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어려운 일을 당했을 때, 위험한 일을 당했을 때, 무엇인가 판단하려 할 때 주께서 나에게 하시는 말씀인가. 여러분, 아무리 말이죠, 그쪽에 사람이 몰려다니고 그런다 할지라도 말이죠, 상식을 벗어나면, 균형을 잃으면 그건 올바른 자세가 아닙니다. 올바른 태도가 아닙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제가 다음 시간에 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만, 우리는 말이죠, 어떤 감정의 어떤 기적, 하나님께서 필요에 의해서 기적을 주시기도 하고 또 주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일 중요한 것은 뭡니까? 말씀 중심의 바른 신앙입니다. 늘 말씀을 읽고 밥을 못 먹는 한이 있어도 꼭 말씀을 읽고 말씀을 붙들고 말씀을 암송하면서 건강하게 균형을 이루는 복된 그리스도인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시간에 다 같이 일어서서 여러분, 우리 문답하시는 분들은 곧 내려가셔서 이제 문답에 응하시고 그 다음에 식사하시고요. 여러분 저거 일어서세요. 일어서셔서 두 손 들고 한번 따라서 주여, 저에게 말씀 중심의 신앙을 주옵소서.
저에게 말씀 중심의 신앙을 주옵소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하옵소서.
배우고 확신한 일에 거하게 하옵소서.
그렇죠? 여러분의 믿음이 없습니까? 왜 없어요? 말씀이 없는 거예요. 말씀을 사랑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을 암송하면서 주여, 주의 말씀이 주께 있사온데 제가 누구에게로 가오리까? 내가 어떻게 주님을 떠나가겠습니까? 하면서 말씀을 더욱 사랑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읽고 말씀대로 사는 내가 되게 해달라고, 말씀에 흔들림이 없는 그런 신앙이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여러분 적어도 10분 이상 기도하시다가 식당에 가서 식사하시고, 그 다음에 우리 장로님들은 우리 문답 마친 다음에 당회실에서 당회로 모이겠습니다. 우리 주여 삼창하고 간절히 기도하시다가 돌아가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아버지.